선물 좀 들어주겠니? 응, 입장하시면서 응모권 작성해 주셨잖아요. 이거 해주신 분들 중에 한 분 뽑아, 바로 뽑습니다 이거. 자, 정지원님 뒷번호가 팔공오공. 오, 오, 바로 앞에 계시네요. 카멜라 원더걸 마트. 아유, 축하드립니다. 네. 아, 이쪽부터 이제 오 초씩 저희가 포즈를 취해드릴 테니까 지금 이쁜 사진 많이 부탁드려요. 바로 갈게요.
잠시만, 잠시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사진 다 찍어주고 계신데 이 사진들이 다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겠어요. 어, 개인 에스엔에스나 인트, 인터파크, 네이버, 인스타그램 이런 데다가 샵 이호선 세입자, 샵 주얼리팀 이렇게 태그해서 또 후기를 작성해 주시면 우리가 추첨을 통해 가지고 오만 원 상당의 하트를 눌러드린다. <laughs> 많은 후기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 공연 즐겁게 잘 즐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면서 그럼 지금까지 이호선 세입자였습니다.
위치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호선 열차 운행이 모두 종료되었습니다.